오늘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아침에 눈이 참 많이 왔죠. 저희 아이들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걱정이 됐는데 <laughs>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 안전하셨나요? <laughs> 건강하게 신앙생활 합시다. 네, 넘어지지도 않고 다치지도 않고 감기도 걸리지 않고 코로나도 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2022년도가 한 10일 정도 남았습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기쁨이 충만한 한 해였나요? 아니면 기쁨보다는 아픔이 좀 많고 슬픔이 좀 많은 한 해였나요? 사람마다 다 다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기쁨이 많았나요? 아픔이 많았나요? <laughs> 아직 잘 모르겠나요? 오늘 설교 제목 말씀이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는 제목입니다. 이 말씀 제목처럼 기쁨이 충만했기를 저는 바랍니다. 혹시나 그렇지 못했다면 남은 10일 그리고 2023년도에는 기쁨이 가득한, 기쁨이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꼭 숙지하시고 기쁨을 누리십시오. 앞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중에 거의 대부분 성도님들은 자녀를 키워봤으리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언제 가장 많이 싸웁니까? <laughs> 항상 싸우죠. 저희 집에도 딸 둘이 있는데 자주 거의 둘이 붙어 있으면 싸웁니다. 가장 많이 싸우는 건 언젠가 하면 먹을 때 싸우더라고요. 어차피 아빠가 제일 많이 먹을 건데 <laughs> 둘이 많이 싸우더라고요. 또 언제 싸우는가 하면 가지고 싶은 물건이 있을 때 또 둘이 싸우기도 합니다. 이처럼 자녀들이 먹고 싶을 때 또 가지고 싶은 것이 있을 때 떼를 쓰거나 서로 다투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결국은 그 자녀들, 형과 동생의 마음가짐이 다르기 때문에, 자세가 다르기 때문에 싸우는 거겠죠. 먼저 동생은 음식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똑같이 나누어서 주세요. 네, 처음부터 똑같이 나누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형의 입장에는 어떻습니까? 뭘 그걸 나눕니까? 그냥 같이 주세요. 우리 나눠 먹을게요. 네. <laughs> 네, 동생은 자기가 약한 걸 알기 때문에 처음부터 똑같이 나누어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형은 어차피 같이 먹게 되면 내가 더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통째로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개인적인 성향이 강한 서구에서는 부모님들이 다 접시에 나눠서 주지요, 똑같이. 그런데 우리 한국에는 공동체성이 강하기 때문에 한 번에 모아서 같이 사이좋게 나눠 먹어라 라고 줍니다. 분명히 사이좋게 나누어 먹어라 라고 하고 줬는데 어떻습니까? 먹다 보면 다툽니다. 형은 하나라도 더 먹겠다고 동생에게 빼앗기지 않겠다고 하려 보니까 동생은 빼앗기지 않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싸우게 됩니다. 근데 결론은 꼭 보면 힘센 사람이 이깁니다. 그렇죠. 형이 이깁니다. 처음에는 형이 더 많이 먹으려고 하면 동생이 떼를 쓰고 꼬집고 힘이 없으니까 깨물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곧 있다가 어떻게 하죠? 형한테 더 이상 하다 하다 안 되면 엄마를 찾아가거나 아빠를 찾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동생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형은 빼앗아 먹을 줄 알아도 더 줄 능력은 없다. 다시 사줄 능력은 없다는 것을 압니다. 더 줄 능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죠? 엄마, 아빠, 부모님입니다. 이 형에게 뺏긴 것을 찾아오거나 아니면 또 다른 새 것을 나에게 주실 사람은 부모님밖에 없다는 것을 동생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과는 달리 나에게 더 해결해 줄 수 있고 억울함도 풀어줄 수 있고 내 원한을 갚아주실 분은 부모님밖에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엄마한테 떼를 쓰죠. 이처럼 어린아이들도 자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주제 파악을 아주 잘합니다. 세상도 마찬가지죠. 세상도 복을 빼앗아가고 그것을 훔쳐갈 줄 알지만 복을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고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 또 후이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밖에 우리는 없습니다. 그렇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세상에는 왜 이렇게 싸움이 많고 다툼이 많을까? 왜 그럴까? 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성경에서도 얘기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네, 앞에 띄워주세요. 네, 한번 제가 읽을 테니까 같이 눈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1절과 2절에 보게 되면 왜 나의 삶 속에 다툼이 있느냐, 왜 우리가 서로 다투고 싸우느냐라는 말의 대답은 내가 원하는 것만큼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먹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누리고 싶은 만큼 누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싸움이라고 다툼이 난답니다. 음식이든지 사랑이든지 관심이든지 돈이든지 자리든지 명예든지 권력이든지 내가 얻고 싶은 만큼 얻지 못했기 때문에 싸운다라고 1절과 2절에 얘기하죠. 그래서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과 경쟁해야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속이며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얻지 못할까요? 2절 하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얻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바로 또 얘기합니다. 그러면 구했는데도 왜 못 받느냐라고 했을 때 그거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바로 4절에 이야기합니다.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한 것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함이다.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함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벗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과 벗되지 않도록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구할 때마다 주시는 게 있습니다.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구하면 꼭 주십니다. 무엇을 주시는가 하면 누가복음 11장 13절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구하며 주시는 것이 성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먼저 우리 마음에 주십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서 탄식하게 하십니다. 그 탄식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세상과 벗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구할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라 라고 성령님이 알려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 기도 뭔 큰 힘이 됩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기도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는 것 차이가 클까요, 작을까요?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차이가 크다고 이야기를 하겠죠. 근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똑같은 것 같아요. 기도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는 것, 겉으로 보기에는 크게 차이가 나 보이지 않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평생 기도라고 해본 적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한번 삶을 보십시오. 먹고 사는데 지장이 있나요? 지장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요 앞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기도를 항상 하는 줄 저는 알고 있지만 기도를 한번 쉬어 보십시오. 꾸준히 기도하는 일 한번 쉬어 보십시오. 살아가는데 크게 지장이 있을까요? 가슴은 많이 답답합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속에서 성령님이 탄식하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크게 변화를 못 느낍니다. 설사 변화가 있더라도 하늘에 벼락이 떨어져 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렇겠죠? 기도 안 한다고 해서, 기도 쉰다고 해서 일어나던 일들이 눈에 확 띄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니면 일어나던 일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 기도하지 않는 것, 겉으로 보기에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을 잠깐씩 쉬기도 합니다. 그래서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기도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는 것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만약 있더라도 정말 미미하게 그런 차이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들 알다시피 기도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 베드로와 가룟 유다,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베드로와 가룟 유다 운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들의 행위가 그들의 운명을 갈랐을까요? 아닙니다. 이 둘의 출발은 똑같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였죠. 그리고 똑같이 시험 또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그 시험에서 둘 다 똑같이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배신합니다. 근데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마태복음 27장 3절에 보게 되면요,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렇죠. 이 가룟 유다는 스스로 뉘우쳤습니다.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나요? 결국 목매달아 자살을 합니다. 베드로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26장 75절에 보게 되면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에 생각나서 밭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똑같습니다. 베드로도 잘못했는 걸 알았고 자신의 실수를 뉘우칩니다. 근데 이 베드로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교회의 기둥으로 쓰임을 받게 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둘 다 제자였고 둘 다 잘못했고 둘 다 스스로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한 명은 자살해버리고 한 명은 교회의 기둥이 됩니다. 무엇이 이들의 마지막 그 운명을 갈랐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일단은 베드로는 참된 회개를 했고 가룟 유다는 참된 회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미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된 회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이 참된 회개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우리 많이 읽죠. 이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도의 복음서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마리아의 기도, 과부의 기도, 벗의 기도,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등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누가는 의사이죠. 예, 의사입니다. 이 지성과 지식이 가장 많이 있었던 이 의사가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 누가는 기도의 대가입니다. 지식이 많았던 이 의사인 누가가 왜 기도에 대한 말씀을 많이 했을까요? 기도의 신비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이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차이는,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한 개입니다. 기도입니다. 기도. 가룟 유다에 대해서는 누가복음 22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12 중에 하나인 가룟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가룟 유다에게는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베드로에 대해서는 22장 31절에 이렇게 밝힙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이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습니다. 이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차이, 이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위해 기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로 베드로를 이 사탄의 손아귀에 넣으려는 그 사탄의 요구를 물리쳤습니다. 사탄이 베드로 안에 들어가려는 것을 막았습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베드로가 가룟 유다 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이 차이만큼 큰 차이가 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한 명은 자살했고요, 한 명은 고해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이들 운명보다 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처럼 기도하고 기도하지 않는 것에 아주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당장 하나님의 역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당장 이 사탄의 역사 역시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이 복과 화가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납니다. 중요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기도하면 나의 삶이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집니다. 기도하면 나의 삶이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집니다. 이 되어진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되어집니다. 마침내 좋아집니다. 풀립니다. 마지막에 웃음이 옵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꼭 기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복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 되어진다는 말에서 다시 한 번 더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확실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죠. 네가 지금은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 장차 게바가 되리라 부르시고, 이 예수님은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를 쉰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에 잘 따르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걸 보니까 예수님은 내가 생각했던 메시아가 아니다 라는 생각에 고향으로 돌아가서 다시 어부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럴 때조차도 예수님은 이 베드로에 향한 기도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계속 마음에 두고 기도하십니다. 이 주님의 기도가 어떤 결과를 낳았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지를 하는 것을 알고 찾아갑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그물을 던지고 있을 때에 나타납니다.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질 때 한두 곳에만 던졌을까요? 그렇지 않죠. 여기도 던지고 저기도 던지고 앞에도 던지고 뒤에도 던지고 계속해서 시도했을 겁니다. 아무리 던져도 물고기 한 마리 잡히지 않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오셔서 뭐라고 했죠? 오른쪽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립니다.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에 더 이상 고기를 담을 수 없을 정도로 가득 찹니다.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그물을 내렸는데 고기가 잡혔습니다. 만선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차이점 아셨습니까? <laughs> 던졌다. 내가 했다. 내가 아무리 던졌어도 안 됩니다. 근데 그물을 내립니다. 그랬더니 물고기가 가득 잡힙니다. 그 말은 물고기가 알아서 그물 아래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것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것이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내렸을 때 그 모든 일들이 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기도는 되어지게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한 것들, 그것들 다 내가 책임져야 됩니다. 근데 기도하면요, 내가 수고하고 애쓰는 것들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에 의해서 나의 삶이 되어지고 내 운명이 결정이 납니다. 당장 표시나고 그렇진 않지만 나의 삶, 나의 일들, 나의 몸, 이런 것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져서 마침내 만선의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가룟 유다 한번 보십시오. 배신하고 뉘우쳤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이 생각이 안 납니다. 내 배신, 내 헐무, 내 못남, 내 잘못, 이 모든 것까지도 예수님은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런 예수님이 가룟 유다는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회개할 수가 없었죠. 그러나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주님을 배반했고 저주까지 했지만 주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왜 주님의 말씀이 생각납니까? 조금 전에 봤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고 말씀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생각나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요, 이 교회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면요, 자녀들이 알아요. 내가 누리는 복이 아, 하나님으로부터 왔구나. 내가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고 믿게 됩니다. 항상 기도하지 않으면 하루하루 잘 사는 것이 무엇 때문인지 어디서부터 왔는지 잘 모릅니다. 조상 때문인지 내 인맥 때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 실력과 재주가 좋아서 내가 잔머리가 좋고 아, 운이 좋아서 그런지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항상 기도하면요, 아까 말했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잘 사는 거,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하나님의 복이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알고 되면 또 믿음이 강하여집니다. 또 믿음이 강하여지면 그 모든 일들이 아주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틀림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 나를 위한 일이고 나에게 복이 되는 일들이고 나에게 약이 되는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넘어져도 복이 되고 걸어가도 복이 되고 뛰어가도 앉아도 누워도 복이 됩니다. 아들까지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뭐가 아까워서 나에게 안 주시겠습니까? 내게 일어나는 일들은 다 나의 믿음을 위해 필요한 일이다. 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이렇게 믿으면 기쁨이 넘칩니다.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힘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2022년 기쁨이 충만한 한 해였습니까? 혹시나 못했다면 더 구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채워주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다시 한 번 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항상 기도함으로 나의 일이 되어지고 나의 인생이 되어져서 이 삶의 기쁨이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